지난주에는 여호와 니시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르비딤에서 반석에서 물을 나오게 하셨고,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반석에서 나온 물을 마셨던 장소가 르비딤이었었습니다. 그런데 성경은 르비딤을 은혜의 장소라고 말하지 않고 시험의 장소, 다툼의 장소로 우리에게 소개하고 있었습니다. 왜 르비딤의 장소가 은혜의 장소가 되지 못하고 다툼의 장소, 시험의 장소였냐면 그들이 거기서 하나님을 시험했기 때문이다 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천국 가는 여러분과 저는 어떤 경우에도 하나님을 시험해서는 안 된다라는 말씀을 드렸습니다. 천국 가는 과정 속에서 때로는 물이 없다 할지라도 우리 하나님께서 반석을 쳐서 우리에게 물을 먹이시면서까지도 반드시 천국으로 인도하실 것이고, 사단이 우리를 끊임없이 공격해도 하나님께서 사단과 싸워서 승리하셔서 우리를 천국으로 인도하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 하나님은 여호와 니시가 되십니다. 우리 하나님은 승리 하나님이신 줄로 믿습니다. 할렐루야! 오늘은 말씀은 역사하십니다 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전합니다. 따라서 합니다. 말씀은 역사하신다. 아멘. 예, 말씀은 역사하십니다. 해서 역사란 말은 그 역사, 성경에서 역사라고 우리가 역사합니다 할 때 역사란 말은 행동한다 또는 활동한다, 힘을 발휘한다, 또 작동한다 이런 의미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말씀이 역사하십니다라고 할 때는 말씀이 행동한다는 것이죠. 말씀이 일을 이루신다는 거죠. 말씀이 어떤 일을 성취해 간다라는 뜻이 있습니다. 그 목사님들이 가끔 설교할 때 역사란 말을 사용하거든요. 그래서 성령님이 역사하십니다. 또 하나님이 역사하십니다. 오늘 본문처럼 말씀이 역사하십니다. 라는 그 역사란 말을 사용할 때, 이때 역사란 말은 하나님께서 역사하십니다. 라는 말은 하나님께서 활동하십니다. 하나님께서 일을 행하십니다. 라는 뜻이고, 성령님이 역사하십니다. 라고 할 때는 성령님께서 일을 만드시고 일을 행하신다라는 의미가 있는 거죠. 말씀이 역사하신다라면 말씀이 자체가 행하시고 움직이시고 활동하신다는 의미가 있다는 거죠. 어떤 사람이 교회를 오랫동안 다녔는데 목사님들이 뭐 역사 역사라고 이야기하는데 한참 후에 그 역사가 히스토리, 그러니까 사람의 과거를 글로 적어놓은 그 역사책에 나오는 그 역사, 그 역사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활동한다는 의미라는 것을 한참 후에 깨달았다고, 그래서 그런 글을 읽어보고 그럴 수 있겠다, 자세히 설명 안 해주면 어떤 기억이 납니다.
하나님이 역사하신다 할 때 하나님이 움직이시고 활동하시고 일을 성취하신다는 것이죠. 오늘 본문에서 말씀이 역사한다라고 선포하고 있습니다. 오늘 설교 제목이 뭐라고요? 말씀은 역사하십니다 하는 거죠. 그러니까 말씀이 역사하신다는 거죠. 그래서 말씀이 활동하고 움직이고 무엇을 행하신다는 것이죠. 근데 여러분 중요한 게 있습니다. 역사에 대해서 중요한 게 하나 있는데 그게 뭐냐면 역사하기 위해서는 역사의 주체자가 살아있어야 되는 것이죠. 죽어있으면 일을 행하지를 못하잖아요. 어떤 활동을 못하잖아요. 그래서 하나님이 역사하십니다 라고 할 때 그 하나님은 죽은 하나님이에요? 살아있는 하나님이에요? 살아있는 하나님이 살아계셔야만이 하나님이 역사를 만들어내시죠. 성령님은 역사하십니다 할 때 성령님은 살아계셔야 하는 것이죠. 우리 하나님은 살아계셔서 우리 모든 인생을 주관하고 계신 줄로 믿습니다. 할렐루야. 그런데 여러분 우상은 역사해요? 역사하지 못해요? 역사하지 못하죠. 왜요? 우상은 죽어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상은 그거 아무리 크게 뭐 만들었나 할지라도 뭐 설악산 가면 큰 뭐 부처 있잖아요. 큰 상 있잖아요. 아무리 크게 만들었나 할지라도 역사하지 못해요. 왜냐하면 그는 죽어있는 존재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럼 여러분 사탄은 역사할까요? 역사하지 못할까요? 사탄은 역사합니다. 그렇죠? 왜냐하면 사탄은 활동하고 있기 때문에 그런 거죠. 그러니까 사탄은 살아있는 존재예요. 그래서 사탄은 역사예요. 어떤 역사하냐면 성도들을 미혹하게 하기도 하고 시험에 들기도 들게 합니다. 그리고 지난 시간에 봤던 것처럼 하나님과 다투기도 하고 그리고 성도를 미끄러지게 하는 것이죠. 그래서 데살로니가후서 2장 9절에 보면 우리 지금 성경은 사탄의 활동이라고 적어놨는데 전에 성경에 보면 사탄의 역사를 따라 능력과 표적과 거짓 기사를 나타낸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사탄도 역사하는 존재다 하는 것이죠. 그러니까 그것들 성경에 많이 있잖아요. 예를 들면 사탄이 욥을 충동질해서 욥을 시험하기도 하고 예수 40일 금식 후에 40일 시험하게 하는 존재도 누구였었어요? 사탄이었던 거죠. 그래서 사탄은 이렇게 성도들을 시험하고 있다는 거죠. 역사하고 있다는 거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탄의 역사가 강력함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사탄의 역사를 두려워하지 아니하는 게 뭐냐면 그 모든 사탄의 역사는 하나님의 절대 주권 안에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허락하에서만 이루어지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성도인 여러분들 같죠. 하나님의 자녀들을 불꽃 같은 눈동자로 지켜주기 때문에 사탄은 역사하지만 그 역사가 우리에게 미치지 못하도록 하나님께서 보호해 주고 계신 줄로 믿습니다. 오늘 제목이 뭐라고 그랬어요? 말씀은 역사하신다는 거죠.
말씀이 역사하시기 위해서는 여러분 말씀이 어떻게 돼요? 살아있어야 돼요? 말씀은 죽어서 되는 거예요? 말씀은 살아있어야 돼요. 말씀이 역사하시기 위해서는 말씀은 반드시 살아있어야 돼요. 죽어서도 된 것은, 죽어서도 괜찮은 건 아니에요. 살아있어야만이 말씀이 역사하는 거죠. 그래서 히브리서 4장 2절에 보면 하나님의 말씀은 살아있고 활력이 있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살아있고 활력이 있다. 활동성이 있다는 말. 이게 무슨 말이냐면 하나님 말씀은 살아있다는 거죠. 하나님 말씀은 살아있기 때문에 하나님 말씀은 역사를 만들어내신 줄로 믿습니다. 할렐루야. 그러면 하나님 말씀은 어디에서 역사하신가 하는 거죠. 오늘 본문에 보니까 하나님 말씀은 믿는 자 가운데서 역사하신다라고 말씀합니다. 데살로니가 전서 2장 13절 다시 한번 제가 읽어보겠습니다. 여러분 눈으로 한번 따라 보십시오. 이러므로 우리가 하나님께 끊임없이 감사함은 너희가 우리에게 들은 바 하나님의 말씀을 받을 때에 무엇으로? 사람의 말로 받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받음이니 진실로 그러하도다. 이 말씀 어떤 말씀이에요? 사람의 말로 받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받은 그 말씀, 이 말씀이 너희 또한 너희 어디에서요? 믿는 자 가운데서 역사하느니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 하나님의 말씀은 살아있습니다. 활력이 있습니다. 그래서 역사를 만드시는데, 역사를 행하시는데 어디 안에서 행하느냐 하면 믿는 자 안에서 행하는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의 말씀 반드시 이루어집니다. 반드시 이루어지는 그 하나님의 말씀은 살아있기 때문에 그렇고, 살아있는 그 하나님의 말씀은 믿는 자 안에서 역사한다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 이사야 55장 11절에 보면 하나님의 말씀은 헛되이 되돌아가지 아니하고 반드시 결실을 이룬다라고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는 거죠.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은 사람의 말과 같지 않습니다. 사람의 말은 그러니까 실수가 있고 허점이 있고 역사를 못 이룰 수도 있어요. 예를 들면 아버지가 자녀에게 아들아, 내가 너를 지켜줄게. 내가 내 인생을 책임질게. 걱정하지 마. 라고 말은 하지만 그 아버지의 말대로 그 아들의 인생을 책임지지 못할 경우들이 대부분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말씀은 시간치 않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내가 너희를 지켜줄게. 내가 너와 함께할게. 내가 너의 피난처가 되고 요새가 되고 반석이 될게 하면 그 말씀대로 이루어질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질문하겠습니다. 아멘으로 대답해 보십시오. 하나님의 말씀은 역사하신 줄로 믿습니까?
하나님의 말씀은 말씀하신 대로 반드시 이루어질 줄로 믿습니까? 아멘. 하나님의 말씀은 역사하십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반드시 이루어집니다. 그럼 여러분, 하나님 말씀은 어디에서 언제 어떻게 이루어질까 하는 것이죠. 첫째, 살아있는 하나님 말씀은 하나님 때에 하나님의 역사를 이루어 가십니다. 우리 하나님의 말씀은 반드시 역사하시는데 그 역사하시는 그 때가 내가 원하는 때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때에 그 말씀이 이루어지는 거예요. 왜냐하면 그 말씀의 주체가 내가 아니라 하나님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이기 때문에 하나님 말씀이니까 하나님 때에 하나님 말씀을 이루어 가시는 거죠. 그래서 갈라디아서 4장 4절에 보면 하나님께서는 때에 따라서 우리에게 자녀, 하나님의 아들을 보내주셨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때 사람의 말로 듣지 아니하고 하나님 말씀을 들을 때 그 말씀이 우리 속에서 역사하는 줄로 믿습니다. 오늘 본문 데살로니가 전서 2장 13절에 보면 데살로니가 성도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받을 때 사람의 말로 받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받았다라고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데살로니가 2장 13절에서 데살로니가 성도들이 하나님 말씀을 들을 때 이렇게 말하지 않습니다. 하나님 말씀을 뭐 할 때? 받을 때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말씀을 받는다는 것은 어떤 의미가 있냐면 붙잡는다는 의미가 있습니다. 내 것을 만들기 위해서 탁 낚아챈다는 의미가 있습니다. 또 마음에 심는다는 의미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데살로니가 성도들은 하나님 말씀을 들을 때 그 하나님 말씀은 뭘로 들었겠어요? 사람이 전해주는 말로 들었지 않겠습니까? 사도 바울이 전해주는 그 말로 들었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사람의 말로 듣지 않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받았다라고 말씀. 하나님의 말씀을 딱 붙잡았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을 딱 낚아챘다는 말이죠. 하나님의 말씀을 마음에 심었다는 거죠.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아서 마음에 심으면 그 하나님의 말씀이 역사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야고보서 1장 21절에 보면 마음에 심겨진 말씀이라는 말씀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딱 붙잡아서 마음에 심으면 하나님의 말씀은 살아있기 때문에 반드시 그 말씀대로 역사하신다는 것이죠. 여러분, 하나님 말씀, 이 성경 말씀은 곧 예수님과 동일한 줄로 믿습니다. 말씀은 곧 예수님인 거죠. 왜냐하면 요한복음 1장에 보면 태초에 말씀이 계셨고 이 말씀이 육신이 되어서 우리 가운데 오신 분이 바로 예수님이신 거죠. 그래서 예수님은 말씀으로 계셨다가 우리 가운데 오셔서 우리와 함께 하셨던 그 예수님, 이 곧 말씀이다라고 성경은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말씀은 곧 예수님이시죠. 따라서 합니다. 말씀은 곧 예수님이시다. 예수님은 곧 말씀이시다. 아멘. 그 예수님께서 지금 말씀으로 우리와 함께하고 계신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의 말씀으로 예수님 우리와 함께 하셔서 역사, 즉 일을 행하고 계신다는 거죠. 어떤 일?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성경에 말씀하신 그 말씀대로 행하고 계신다는 것이죠. 만약 여러분 여기에 지금 예수님이 육신의 몸을 입고 있는 예수님이 여기에 계신다면 여러분 어떻겠습니까? 말똥말똥 그냥 쳐다보고 있겠습니까? 아니면 예수님을 붙잡아 한번 만져보고 붙잡으려고 막 달려들겠습니까? 체면차로 있겠습니까? 아니요. 한번 만져보고 가까이 오고 싶고 더 가까이 와서 무슨 말을 하는가 듣고 싶고 막 그렇게 해서 예수님께 가까이 오고 싶어 하는 그런 행동들을 나타낼 겁니다. 분명한 것은 성경에 보니까 예수님을 만난 사람들, 예수님을 붙잡은 인생들은 복이 있는 인생이었다는 것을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대표적인 것들이 많이 있지만 12년 동안 혈루증을 앓은 여인이 그렇습니다. 혈루증을 앓은 여인, 그 말할 수 없는 고통, 그 아픔을 예수님의 옷가에 손을 대므로, 예수님을 붙잡음으로 그 여인이 나음을 입었다는 것을 우리는 성경을 통해서 알게 됩니다. 마가복음 10장 46절에 보면 맹인 바디매오 이야기를 우리에게 들려줍니다. 바디매오란 사람이 있었는데 맹인이었었어요. 당시 맹인이 할 수 있는 것은 구걸한 일이었던 거죠. 길가에 앉아서 구걸하는 일. 그런데 어느 날 예수님께서 자기 옆으로 지나가신다는 소리를 듣고 예수님을 부릅니다. 소리 소리 질러서 부릅니다. 아까 혈루증을 앓은 여인은 눈이 볼 수 있었기 때문에 예수님께 나와서 예수님의 옷가에 손을 대고 예수님을 붙잡았지만 이 맹인은 눈으로 볼 수 없기 때문에 예수님 붙잡을 수 있는 방법 하나밖에 없습니다. 뭐냐면 소리 지르는 겁니다. 소리 질러서 예수님을 멈추게 하는 것, 그 외에는 방법이 없었습니다. 그래서 소리 소리 질러서 다윗의 자손이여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라고 소리 질러서 예수님을 붙잡습니다. 붙들어 맵니다. 그리고 예수님을 위해서 그가 고침받은 것을 우리는 알게 되어집니다. 이 12년 동안 혈루증을 앓은 여인도 그렇고 맹인도 그렇고 예수님을 붙잡으로 말미암아서 그 인생이 변화되고 바뀌어지고 선하게 축복받은 것을 우리는 알게 됩니다. 성경의 모든 이야기가 그렇지만 예수님을 붙잡은 사람들 반드시 그 인생에 복이 있었다는 것을 우리는 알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는 예수님을 붙잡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러면 그 인생이 복이 있을 줄로 믿습니다. 그래요, 목사님, 나도 예수님을 붙잡고 싶어요. 근데 예수님이 계셔야 붙잡든지 말든지 하지.
그렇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여러분, 조금 전에 말씀을 드렸습니다. 예수님은 곧 무엇이라고요? 말씀이시야. 말씀이 곧 뭐라고요? 예수님이라고. 그러니까 말씀을 붙잡으면 곧 예수님을 붙잡은 것과 똑같습니다. 그래서 당시에 예수님을 붙잡은 인생이 그 인생이 복이 되고 하나님 옆에 크게 은혜 입은 그 인생이 되었던 것처럼 지금 우리 성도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으면 그 인생은 복이 있는 인생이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말씀은 반드시 역사하는데 어디서 역사하느냐 하면 하나님의 말씀을 사람의 말로 받지 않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받는 사람들, 그 믿는 자 안에서 하나님의 말씀이 역사하는 거예요. 세 번째는 하나님의 말씀을 어디서 역사하냐 하면 그 말씀을 믿음과 결부시킬 때 하나님의 말씀이 유익이 되고 역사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히브리서 4장 2절에 보면 이렇게 말씀합니다. 히브리서 4장 2절 볼까요? 한번 봅시다. 히브리서 4장 2절. 신약성경 356페이지입니다. 히브리서 4장 2절. 히브리서 4장 2절입니다. 356페이지. 그들과 시작. 그들과 같이 우리도 복음 전함을 받은 자이나 들은 바 그 말씀이 그들에게 유익되지 못하는 것은 듣는 자가 믿음과 결부시키지 아니함이라. 말씀을 들었지만 그 말씀이 그들에게 유익되지 못하는 것은 어떻게 왜 그렇다고 합니까? 듣는 자가 믿음과 결부시키지 못한 거예요. 믿음, 결부시킨단 말이 이렇게 섞인단 말이에요. 섞는단 말이죠. 믿음으로 받아들이지를 못하는 것이죠. 여러분, 성도들이, 사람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때 믿음으로 받아들여, 믿음으로 그 위에 말씀을 받아들인 것이 아니라 자꾸 환경과 말씀을 결부시켜요. 상황과 말씀을 결부시킵니다. 자기 감정과 기분하고 결부시켜요. 이 시대의 논리나 가치하고 결부시키고 과학이나 의술과 결부시켜요. 그러니까 하나님 말씀이 유익되지 못하는 겁니다. 말씀을 들을 때, 아, 지금 내 형편이 이러는데 자꾸 저런 말씀하시네 라고 형편과 결부시키죠. 아, 저 말씀은 과학적으로 맞지 않아. 어떻게 사람이 물 위를 걸을 수 있고 어떻게 홍해가 갈라지는 죽은 자가 살아나고 그래? 이게 과학적으로 안 맞아. 과학과 결부시키는 사람이 있습니다. 아, 저 말씀은 지금 이 시대 윤리하고 안 맞아 라고 윤리관하고도 결부시킵니다. 그러니 하나님 말씀은 역사하지 않습니다. 하나님 말씀은 믿음과 결부시킬 때 그 믿음 안에서, 너희 믿는 자 안에서 역사하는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 말씀을 듣는 이유는 단순히 평안을 얻기 위함이 아니고 단순히 감동과 감격과 교훈을 얻기 위함이 아니라고 수없이 말씀드렸습니다. 우리가 하나님 말씀을 듣는 이유는 그 하나님 말씀, 살아있는 하나님 말씀을 붙잡기 위함이고 그 붙잡은 하나님 말씀이 우리의 인생을 변화시킨다는 것을, 우리에게 복이 된다는 것을 믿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 말씀을 듣고 있는 겁니다. 하나님 말씀을 듣는데 여러분, 그것을 믿음과 연결시키지 못해서 하나님 말씀이 우리 속에 역사하는 것을 우리가 보지 못한다면 우리가 왜 하나님 말씀을 들어야 합니까? 들을 이유가 없지 않습니까? 세상에 이보다 더 재밌고 더 인간적으로 유익되고 감동된 이야기가 세상에 나가면 얼마든지 많이 있는데 여기에 앉아서 하나님 말씀을 들어야 할 이유가 뭐냐는 거죠. 하나님 말씀을 들어야 할 이유는 뭐냐면 하나님 말씀을 붙들고 그 붙들은 말씀을 하나님 우리의 믿음과 결부시켜서 그 하나님 말씀이 우리 속에서 역사하신다는 것을 믿고 있기 때문에 하나님 말씀을 듣고 있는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예레미야 33장 2절에 보면 우리가 잘 아는 말씀, 이 일을 행하시는 여호와, 그것을 지어 성취하시는 여호와라고 말씀합니다. 우리 하나님은 이 일을 행하시고 그 일을 지어서 성취하신 분이 우리 하나님이세요. 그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셨고 그리고 그 말씀은 살아있기 때문에 우리 안에서 일 행하시고 성취해 가시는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하나님 말씀을 믿음으로 받는 성도들, 하나님 말씀을 붙잡은 성도들, 하나님 말씀을 믿음으로 결부시키는 성도들에게 하나님의 말씀대로, 이 약속대로 하나님은 말씀 안에서 역사하는 능력들을 나타내게 될 줄로 믿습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잔소리 같지만 또 말씀드리는 것은 토요일이 되면 주일에 예배 드리는 것에 온 초점을 맞춰야 됩니다. 여러분, 성도의 삶은 주일에 초점을 맞춰야 돼요. 그래서 주일에 예배 드릴 것에 대한 준비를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주일에 예배 드릴 것이 있으면 예배 드릴 것이 있는데 방해되는 요소가 있으면 미리미리 제거해야 되는 거죠. 급한 일이 생길 것 같으면 미리 정리해 놓고, 중요한 사람의 결혼식이 있으면 미리 연락해서 축하해주고 대신 차비까지 넉넉하게 축의금해서 서운하지 않게 배려해주고, 혹 예배 시간에 내가 지금 피곤할 것 같다, 이 상태로 갈 때 내가 일주일 동안 너무 힘들게 피곤하게 일해서 주일날 좋을 것 같다면 미리 푹 자두시고, 그래서 하나님 말씀을 집중해서 드려서 붙잡아야 됩니다. 낚아채야 됩니다. 그래야만이 하나님 말씀이 우리 안에 역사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성도에게서 주일은, 일요일은, 주일은 쉬는 날이 아니라 예배하는 날인 줄로 믿습니다. 성도들은 주일날 쉬는 개념을 가져서는 안 돼요. 성도들은 주일날 예배 드리는 날로 인식이 돼야 돼요. 그래서 하나님 앞에 예배 드릴 때 하나님께서 우리의 영혼과 육체에 진정한 쉼을 줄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성도들이 주일날 예배 드리는 그러한 믿음을 가지고 있을 때 온전한 마음과 맑은 정신과 하나님 말씀을 붙들고자 하는 그 소망, 간절한 기대감을 가지고 와서 하나님 앞에 예배할 때 우리에게 진정한 쉼이 있는 것이지, 육체가 쉰다고 이러면 쉬는 게 아니란 말이죠. 이런 월요병이라는 게 있지 않습니까? 주일날 푹 쉬어도 월요일날 병이 날 만큼, 일하기 싫을 만큼 더 처져 있는 거예요. 성도에게서 주일은 쉬는 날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 예배하는 날인 줄로 믿습니다. 그러면 하나님 말씀을 붙잡으라 붙잡으라 자꾸 그러는데 뭐 어떻게 붙잡아요? 뭐 보여야 붙잡든지 말든지 하지. 하나님 말씀을 붙잡는 방법은 하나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는 방법은 아멘으로 붙잡은 줄로 믿습니다. 할렐루야. 하나님의 말씀은 아멘으로 우리가 화답할 때 그 말씀이 우리의 마음에 심겨지게 되는 것이죠. 여러분, 맹인 바디매오가 예수님을 붙잡을 때 소리를 질러서 다윗의 자손이여라고 소리 질러서 예수님을 붙잡았습니다. 여러분, 물론 맹인이 예수님이 지나간다는 소리를 듣고 그 마음에 간절함이 있어요. 간절함이 있고 예수님을 붙들고 싶은 마음이 있어요. 그래서 속으로 오, 다윗의 자손이요, 다윗의 자손이요 라고 말할 수도 있었을 겁니다. 그러나 그는 속으로 이야기하지 아니하고 소리내서 소리 높여서 예수님을 붙들었습니다. 그러면 그것 때문에 주위 사람들에게 와, 너 믿음 좋다라고 칭찬받았어요? 핀잔 들었어요? 핀잔 들었어요. 맹인이 다윗의 자손이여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라고 막 하니까 사람들이 와, 저 사람 진짜 믿음 좋다, 그렇게 존경해주고 우러러 봐준 것이 아니라 잠잠히 하라고 핀장을 주고 지 박았습니다. 감히 거지가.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는 붙들었습니다. 우리가 여러분 마음에 정말로 하나님 말씀에 사모하고 하나님 말씀을 붙들고자 하는 자들은 우리가 속으로 아멘할 수 있습니다. 물론 하나님께서 그 아멘도 들으십니다. 그러나 내가 내 입으로 아멘하고 소리를 때 내 귀가 내 아멘의 소리를 들을 것이고 내 귀에 들려진 대로 내 몸은 반응을 보일 것이고 내 영혼은 기뻐하고 내 마음에 심겨짐으로써 그 말씀이 우리 속에 역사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하나님 말씀을 받는 것은 아멘으로 받는 거예요. 그 아멘이 우리 속에 큰 역사를 만들어내는 것이죠. 그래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은 살아계십니다. 살아계신 말씀은 반드시 역사하십니다.
역사하는데 어디서 역사하냐? 믿는 자 가운데서 역사하십니다. 언제 역사하시냐? 하나님 때에 따라 역사하십니다. 근데 그 하나님 때는 언제냐? 하나님 때는 하나님의 말씀을 받은 자가 사람의 말이 아닌 하나님의 말씀을 받을 때 그 말씀은 살아있는 말씀을 역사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때 믿음과 결부시켜서 하나님의 말씀을 들었을 때 그 말씀이 역사한다고 성경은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 말씀을 붙들어야 되고 그 붙드는 방법들은 아멘으로 붙드는 겁니다. 그러면 살아계신 하나님 말씀이 우리 안에서 넉넉하게 역사하고, 그래서 이 말씀이 기록된 성경의 문자로 기록된 말씀이 아니라 살아있어서 우리를 만나주시는 인격적인 말씀으로 우리를 만나주실 것이고, 그러면 우리의 인생이 복이 있는 인생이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러니 앞으로 하나님 말씀을 읽을 때도 아멘, 들을 때도 아멘, 또 하나님 말씀에 집중해서 하나님 말씀을 붙들으려고 애를 쓰고 하나님 말씀을 사모함으로 말미암아 그 말씀이 우리의 인생을 이끌어가는 것을 보면서 그 말씀에 순종하면서 주의 이름으로 승리하는 성도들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할렐루야! 기도하시겠습니다. 전능하신